불법감금죄로 고소된 사법경찰관에 대한 무혐의 결정에 관한 재정신청 사건에서 아, 법원이 불법감금을 인정하면서 재정신청 기각결정을 하여 확정된 경우 사백이십 조 칠 호의 재심사유가 된다라고 하는데, 형사소송법 사백이십 조 칠 호에 보면은 어, 검찰이나 경찰, 법원까지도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 법원, 이 법관 등이 직무상 범죄를 범한 게, 범죄를 범한 것이 확정 판결로 증명됐을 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까지 나오는 뭐 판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경찰이에요. 사법경찰관이 직무상 범죄를 범한 것이 확정 판결로 증명되었을 때. 그래서 이제 먼저 직무상 범죄와 관련해서 이제 반드시 직접 관여가 아니어도 좋다. 간접 관여라도 상관없다. 두 번째, 사건에서 어떤 수사 주체가, 여기서 뭐 수사 주체가 아니어도 상관없다는 거고, 그 다음에 꼭 반드시 실체에 관한 것도 아니다. 실체에 관련된 것이 아니어도 무방하다라고 하는데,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인혁당 재건위 사건이라고 하는 사건이 있죠. 영남대학교 경북 지역의 학생들이 어, 모여가지고 어, 경북대학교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영남위원회라고 하는 이적단체를 구성했다, 간첩단을 구성했다는 건데, 이게 이제 나중에 재심으로 무죄가 깨지게 됩니다. 근데 이 재심 사유 중에 하나가 사백이십 조 칠 호, 바로 경찰 수사관의 수사관의 어떤 직무상 범죄가 확정 판결로 증명된 대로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은 당시에 이게 경북 도경 사건인데 서울시경과 인천시경에서 경찰에 파견돼요. 바로 고문기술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고문기술자들이 다른 조사를 하지 않고 고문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문만 하고 갔을 때 이게 확정 판결, 여기에서 나오는 직접 관여한 자, 수사주체가 아니고 실체에 관련된 것이 아닌데도 인정을 한 거고요. 그런데 이제 이와 관련해서 확정 판결로 증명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인혁당 재건위 사건 천구백칠십오 년 사건인데 이천삼 년 무려 이십팔 년이나 지났는데 공소시효가 다 완성이 돼서 확정 판결로 증명될 수 없죠. 그래서 이 당시 이제 확정 판결과 관련해서 이 확정 판결을 얻을 수 없을 때, 확정 판결을 얻을 수 없을 때는 사백이십이 조에 확정 판결을 대신하는 증명이라고 하는 거.
증명이 있으면 가능한데 이 확정 판결을 대신하는 증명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판례는 확정 판결을 대신하는 증명은 적극적으로 입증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사실 제가 앞에 있었던 인혁당 재건위 사건은 과거사정리법 사십칠 조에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국가인권이라든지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등이 어떤 결정을 내린 것들이 확정 판결에 대신하는 증명이 되는 것은 별도의 특별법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이 특별법이 있는 것 이외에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재정신청을 거쳤는데, 자, 무혐의 불기소 처분이 위법해도 기소유예 정상이 있는 경우 어, 이때 재정신청을 기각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게 끝났는데 바로 이렇게 고문기술자들이 과거에 훈장을 많이 받았다. 어, 간첩도 많이 잡고 어, 빨갱이들 많이 잡아서 훈장을 받았다 해서 훈장이 일곱 개인데 고문을 하는 거, 그래서 전부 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 기본적으로 기소유예 정상이 있다고 해서 재정신청 기각 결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확정 판결을 대신하는 증명으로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사실 최근에 어마어마한 판결이 하나 나왔어요. 뭐냐, 직무상 범죄를 범한 것이 확정 판결로 어, 증명이 되었을 때와 관련해서 바로 긴급조치 구 호가 위헌선언이 됐는데, 구 호가 대법원이 위헌선언을 했는데 위헌 법령인 긴급조치 구 호로 체포구속된 사람, 영장 없이 체포구속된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 자체와 관련해서 형법 백이십사 조 독직 불법 체포 감금의 확정 판결이 있는 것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법치국가라고 하는 관점에서 확정 판결이 있는 것으로 보아야 해가지고 보아야 한다라고 해서 재심을 허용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판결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경찰들만 다 걸렸어요. 검사들은 사실 여기저기 다 빠져나갔고요. 근데 지금 유력한 후보자들이 하나 있어요. 바로 최근에 사법농단 사건과 관련해서 법관들, 대법원장, 그리고 뭐 대법관, 그리고 어떤 잘 나가는 판사들이 지금 직무상 범죄와 관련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만약 이 사람들이 유죄 확정 판결을 받으면 이 사람들이 관여한 재판에 대해서 재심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사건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전부 다 경찰의 고문 사건, 검사들은 요리조리 다 빠져나가지고 어, 끝났지만 검, 경찰의 고문 사건만 있고 법관의 어떤 직무상 범죄 사건이 나올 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나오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과거 정부에서 있었던 상당수 사건이 재심의 대상으로 올라올 확률이 있습니다.